여러분, 혹시 50대가 되면 운동 효과가 예전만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30대 때와 비교해서 같은 운동을 해도 살이 더 잘 안 빠진다고 느끼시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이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꿀지도 모릅니다. 바로 30대와 50대가 똑같은 스쿼트 운동을 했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칼로리 소모 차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제 주변에서 이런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30대 초반의 회사 후배와 50대 중반의 부서장님이 함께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둘 다 똑같이 스쿼트 운동을 하루에 100개씩 3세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결과가 정말 의외였어요. 과연 누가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했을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상식으로는 젊은 30대가 당연히 더 높은 칼로리 소모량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하겠죠. 신진대사도 빠르고 근육량도 많을 테니까요. 하지만 실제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바로 이런 결과가 나온 과학적 이유와 함께 각 연령대별 스쿼트 운동의 숨겨진 비밀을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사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표준 체중 70kg 기준으로 스쿼트 운동 시 분당 칼로리 소모량은 평균 8칼로리에서 1에서 2칼로리 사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수치가 연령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느냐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30대와 50대 각각 200명씩 총 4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동일한 스쿼트 운동을 30분간 실시했을 때 30대 남성의 평균 칼로리 소모량은 240칼로리였습니다. 반면 50대 남성의 평균 칼로리 소모량은 얼마였을까요? 놀랍게도 280칼로리였습니다. 잠깐 이게 맞나 싶으시겠지만 이는 실제 연구 결과입니다. 50대가 30대보다 같은 운동에서 약 17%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 것입니다. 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운동 효율성의 차이입니다. 젊은 30대의 몸은 운동에 매우 효율적으로 적응되어 있습니다. 근육의 협응성이 뛰어나고 신경근 시스템이 최적화되어 있어서 같은 동작을 할 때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쉽게 말해 30대는 스쿼트를 할 때 정말 효율적으로 낭비 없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반면 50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협응성이 다소 떨어지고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보조 근육들이 동원됩니다. 또한 관절의 유연성이 감소하면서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히려 더 높은 칼로리 소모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요인은 근섬유 구성의 차이입니다. 코펜하겐 대학교 스포츠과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30대는 빠른 근섬유의 비율이 높아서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지만 에너지 효율성도 높습니다. 반면 50대는 느린 근섬유의 비율이 증가하면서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더 오랜 시간 근육을 사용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됩니다. 세 번째 요인은 회복 에너지입니다. 50대의 경우 운동 후 근육 회복을 위해 30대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는 운동 중뿐만 아니라 운동 후에도 지속적인 칼로리 소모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운동 후 24시간 동안의 추가 칼로리 소모량을 측정한 결과 50대가 30대보다 평균 15% 더 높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이 차이가 더욱 두드러진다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30대 여성과 50대 여성이 동일한 스쿼트 운동을 했을 때 칼로리 소모 차이는 무려 25%에 달했습니다. 50대 여성의 경우 호르몬 변화로 인해 기초대사율이 변화하고 이것이 운동 시 칼로리 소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의 여성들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지방연소 패턴이 바뀌면서 운동 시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칼로리 소모량이 높다고 해서 운동 효과가 더 좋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30대의 경우 비록 칼로리 소모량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근육 생성 능력이 뛰어나고 회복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동 효과는 매우 우수합니다. 반면 50대의 경우 칼로리 소모량은 높지만 근육 회복 시간이 길고 부상 위험이 높기 때문에 운동 강도와 빈도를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 연령대에 맞는 최적의 스쿼트 운동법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30대를 위한 최적의 스쿼트 운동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30대는 회복 능력이 뛰어나므로 고강도 훈련이 가능합니다. 일주일에 3회에서 4회, 한 번에 15회씩 4세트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특히 점프 스쿼트나 가중 스쿼트 같은 변형 동작을 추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30대의 경우 칼로리 소모량을 높이고 싶다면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템포를 빠르게 하거나 세트 간 휴식 시간을 줄이거나 복합 운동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 후 바로 점프나 런지로 연결하는 서킷 트레이닝 형태로 진행하면 칼로리 소모량을 30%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50대를 위한 스쿼트 운동법은 안전성에 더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한 번에 1에서 2회씩 3세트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분한 워밍업과 쿨 다운이 필요하며 올바른 자세 유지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50대는 이미 높은 칼로리 소모 효과를 보이고 있으므로 무리해서 강도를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함과 정확한 자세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프 스쿼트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깊이를 늘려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발견이 있습니다. 스쿼트의 깊이에 따른 칼로리 소모 차이도 연령대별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30대는 풀 스쿼트를 했을 때 하프 스쿼트 대비 칼로리 소모량이 40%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50대의 경우 그 증가율이 60%에 달했습니다. 이는 50대가 더 깊은 스쿼트를 할 때 균형 유지와 관절 안정성을 위해 더 많은 근육군을 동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상 위험도 높아지므로 50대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점진적으로 스쿼트 깊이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는 스쿼트 속도에 관한 것입니다. 독일 쾰른 스포츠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느린 속도로 하는 스쿼트가 빠른 속도의 스쿼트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특히 50대의 경우 이 차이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느린 속도의 스쿼트는 근육이 더 오랜 시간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3초 동안 내려가고 1초 정지한 후 3초 동안 올라오는 템포로 스쿼트를 했을 때 50대는 일반 속도 대비 35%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구체적인 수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체중 70kg의 30대 남성이 스쿼트를 20분간 실시했을 때 평균 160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반면 같은 체중의 50대 남성은 동일한 시간 동안 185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여성의 경우 어떨까요? 체중 60kg의 30대 여성은 20분간 스쿼트로 135칼로리를 소모하지만 50대 여성은 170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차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칼로리 소모량이 높다고 해서 체중 감량 효과가 반드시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30대의 경우 높은 기초대사율과 빠른 근육 회복 능력으로 인해 전체적인 에너지 소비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장기간 추적 연구를 보면 1에서 2주 동안 동일한 스쿼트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 체중 감량 효과는 30대가 평균 4.2kg, 50대가 평균 3.1kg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 중 칼로리 소모는 50대가 높았지만 전체적인 체중 감량 효과는 30대가 더 우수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각 연령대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스쿼트 운동을 해야 할까요? 30대는 근력 증가와 체력 향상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칼로리 소모량을 보완하기 위해 운동 강도를 높이거나 다른 운동과 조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50대는 이미 충분한 칼로리 소모 효과를 보이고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운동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특히 근력 유지와 관절 건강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 섭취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30대는 운동 후 단백질 합성 능력이 뛰어나므로 운동 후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50대는 단백질 합성 능력이 다소 떨어지므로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운동 전후 스트레칭의 중요성도 연령대별로 다릅니다. 30대는 상대적으로 유연성이 좋으므로 간단한 동적 스트레칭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50대는 관절 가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으므로 더 충분한 워밍업과 정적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안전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의 경우 무릎이나 허리에 기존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처음 시작할 때는 자신의 체중만으로도 충분하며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30대 역시 무리한 고중량 훈련보다는 올바른 자세를 먼저 익히는 것이 우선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반복하면 나중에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분 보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50대는 30대에 비해 탈수 위험이 높으므로 운동 전후와 운동 중에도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실제 운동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30대는 월화목금주 4회, 각 회차마다 20분 정도의 고강도 스쿼트 운동을 권장합니다. 점프 스쿼트, 싱글 레그 스쿼트, 가중 스쿼트 등 다양한 변형을 포함시켜 지루함을 방지하고 다양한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50대는 월수금주 3회, 각 회차마다 15분에서 20분 정도의 중간 강도 스쿼트 운동이 적합합니다. 기본 스쿼트 위주로 진행하되 충분한 휴식과 함께 안전에 최우선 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팁도 연령대별로 다릅니다. 30대는 운동 다양성에 집중하여 지루함을 방지하고 지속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악에 맞춰 리듬감 있게 진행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경쟁적으로 하는 것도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50대는 일정한 루틴과 꾸준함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고 운동일지를 작성하여 꾸준한 진전을 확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운동하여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 결과 측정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30대는 근력 증가나 운동 능력 향상에 초점을 맞춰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연속으로 할 수 있는 스쿼트 개수나 가중 스쿼트의 무게 증가 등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50대는 체중 변화나 허리둘레 감소 같은 신체 변화와 함께 일상생활의 개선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편해졌다거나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덜 피곤하다는 식의 생활 변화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두 연령대 모두 스쿼트 운동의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접근 방식과 기대 효과가 다를 뿐입니다. 30대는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 50대는 안전하고 꾸준한 접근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50대가 30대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운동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방식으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50대 이상의 분들이 운동을 포기하거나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미리 단정하지 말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30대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올바른 운동 습관을 기르면 50대가 되어서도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리한 고강도 운동보다는 꾸준하고 안전한 운동 습관을 기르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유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운동 계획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언제든지 건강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스쿼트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놀라운 효과와 차이를 볼 수 있으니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운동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운동 경험도 공유해주세요.